오늘 질롱코리아 이 라운드 브리즈번 이 차전 예, 칠 대 팔로 졌습니다. 승부치기 패. 예. 오늘 좀 어이없었던 게 구 회, 예, 구 회 삼 루도로 시킨 거나, 예, 그것도 뭐 한다고 했으면 못하게 하거나 해야 되는데 그거 허락한 거나 뭐 작전이 걸렸겠죠. 예, 시킨 거나 감독이 약간 문제라니까요. 문제도 있고. 십 회 승부치기 진 거는 삼 점 뽑은 것도 뭐 번트도 못 대고 했는데 어떻게 운 좋게 그렇게 됐어요. 원래 고르고 해가지고. 예, 그건 다행인데, 하, 이거 십 회 말 이거 수비가 진짜 개판이었어요. 처음에 일 루수가 잘 잡았는데 송구를 잘못해서 병살 시킬 수 있는 걸 못 시켰고요. 예, 진짜 적어도 원아웃은 시킬 수 있었잖아요. 예, 그걸 못 시켰고 이 루 송구를 잘못해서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루수는 아, 공을 잡을 수 있는 걸 못 잡았어. 예. 그것도, 그것도 좀 깊어가지고 병살한 거라고 일 루는 예, 아웃시킬 수 있었는데 그것도 못됐고, 그거, 그럼 벌써 투아웃이에요. 예. 투아웃이죠. 뭐 주자 삼 루 갔다고 해도. 예. 근데 아, 세 번째 수비에서 이 루수가 공을 잘 잡았는데 송구를 잘못했어 또. 그래서 아웃을 못 시켰어요. 그래가지고 예. 플라이공으로 태그업해가지고 졌어요. 아, 만루까지 돼가지고 이게 이거 진짜 말도 안, <laughs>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요. 음. 진짜 지금 이루수 지금 이루수 보내는 진짜 아니라고 봐. 음. 이거 중요할 때 이 젊은 애들이 와, 그렇게 집중력이 없나? 이거는 진짜 욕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. 솔직히 경기 봤으면. 예. 진짜 예. 혀가 안 차질 수가 없어. 이게. 음. 아무리 일 군 선수는 아니라도. 예. 네, 불규칙 바운드도 몇 번 나오고 했어요. 우리도 그것 때문에 이득 보고 했는데, 우리도 손해보고 했는데 그런 게 나온 게 아니에요. 십 회는. 예. 완전히 우리 선수들의 완전히 실수 때문에, 개판 플레이 때문에 그런 건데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. 좀 애들, 그러니까 제가 앞에 좀 그랬죠. 팀이 조금 설렁설렁하게 관리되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봐요. 지금도 그렇게 봐요. 예. 지금은 애들 일 루로 전력 질주 하더라고요. 예. 그런 모습 많이 보였는데 지금은 뭐 전력 질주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런 모습 없었는데 전력 질주. 예.
좀 괜찮아졌겠지 했는데, 아, 이번에 보고서는, 예, 진짜, 어, 설렁설렁하게 관리되고 있다. 그게 거의, 예, 팩트 같아요. 제가 볼 때. 예. 조금, 그러니까 제 이 설렁설렁 말이, 예, 애들 뭐 훈련 안 시키고 그게 아니라 약간 강압적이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예. 근데 얘네들은 약간 조금 강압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제가 봤을 땐. 예. 지금 이 정도 플레이에서는 강압적이 안 될 수가 없죠. 예. 자율적으로는 안 돼요, 얘네들은. 제가 봤을 땐. 음. 약간, 예. 아무리 성인이라도, 예. 누가 강압적으로 해서 막 폭언하고 막 패고 막 그런 거예요? 그게 아니라, 예. 조금 스파르타식으로 좀 시켜야 된다. 예. 그렇다는 거죠. 아, 오늘은 진짜 실망이에요. 저는 솔직히 이번 보고, 예, 좀 실수하는 것도 있고 했지만 실망까지는 안 했는데 오늘은 진짜 실망이네요. 예.